육억 원 주택담보대출 제한 정책 요약 및 영향. 최근 발표된 육억 원 주택담보대출 제한 정책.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변화가 예상됩니다. 수도권 규제지역 주택담보대출 최대 육억 원 제한. 집값, 연봉 상관없이 얄짤 없음. 무주택자 생애 첫집 구매 비규제지역 대출도 축소. 핵심은 간단합니다. 이제 수도권 및 규제지역에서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연봉이 아무리 높아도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육억 원. 무주택자 첫집 마련도 더 어려워졌어요. 당장 갈아타기 하려는 분들 여섯 개월 내 집 안 팔면 큰일 납니다. 흙수저는 이제 현금 없이는 서울의 집 사기 더 힘들어졌다는 이야기도. 벌써부터 서울 아파트 거래량 감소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피해보는 건 아닙니다. 서울 외곽이나 경기, 인천은 오히려 풍선 효과를 기대하는 눈치. 강남, 서초는 뭐 원래 현금 부자들 세상이었죠. 그런데 마포, 성동구 등 십오억 이상 아파트 많은 곳은 이번 규제 직격탄 맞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앞으로 빌라 시장은 좀 살아날까요? 정부는 또 어떤 대책을 내놓을까요? 내 집 마련의 꿈, 이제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야 할지 함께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댓글 부탁드려요.